안녕하세요. 드라마 이슈입니다. 집안의 자랑, 언제나 우등생인 미래가 직장 내 따돌림으로 1년 동안 힘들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미지. 어렸을 때 힘든 일이 있으면 대신해주기 약속을 하던 것 같이 미래를 위해 손가락을 걸어줘요. 대신해줄게. 너는 나로 살아. 내가 힘들 때 손가락 걸어주는 든든한 아군이 있다는 건 서로에게 많은 위로가 됐을 것 같아요. 그렇게 두 사람의 바꿔 살기가 시작됩니다. 머리 스타일을 단발과 장발로 극단적으로 대비시켜서 두 명의 인물이라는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미지같이 머리를 자른 미래? 같은 단발인데 눈빛 자체가 미래예요. 장발로 변한 미지도 미래 같아 보이지 않고 미지더라고요. 박보영의 인생 연기를 보게 되는 걸까요? 1인 2역이 아니라 그냥 다른 사람 같아요. 이렇게 미지의 서울 생활이 시작돼요. 실제로도 이런 일이 있을까요? 생각했던 것보다 직원들은 철저히 미래를 무시하고 괴롭혔었네요. 회의 시간 안 알려주는 건 기본이고 회의실에 미지의 자리는 없었고 커피 또한 미지 것은 없네요. 한순간도 그 자리에 못 있을 것 같아요. 씩씩한 미지. 미래를 대신해 버텨보기로 합니다. 미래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기로 약속하지만 답답해서 숨도 못 쉴 것 같아요. 그러던 중 주의 대상 1호인 최태곤 국장이 중요한 새로운 사업이라며 외근을 맡겨요. 노른자 자리에 알박기 중인 닭내장탕집 로사식당 사장 겸 건물주를 설득하라는 일이에요. 아무 일도 안 하고 있던 미지는 미끼를 덥석 물어버려요. 로사식당 사장님을 설득하는 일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고 이 일을 성공하지 못하면 인사고과에 반영되어 7달로 가게 된다고 해요. 친절함 속에 감춰진 주의 대상 1호 최태곤 국장의 함정이었어요. 저런 사람 꼭 있어요? 잘해주는 척하며 뒤통수 치는 사람. 대놓고 욕하는 사람보다 더 나쁘지 않나요? 미지는 매일 로사식당에 찾아가 설득해보려 하지만 소금만 맞고 와요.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언제나 하이텐션을 유지한다고 하여 별명이 유캔디인 미지. 쌍둥이의 숙명인지 어려서부터 미래와 비교되고 아픈 미래는 아무래도 가족들의 보살핌에 자라나고 그런 환경에서 씩씩하게 버티는 미지. 가족들은 있지만 혼자인 것 같은 느낌. 그렇지만 속마음을 숨기고 버티는 유캔디 미지. 우리 유캔디 미지가 이번 미션도 잘 해결할 수 있겠죠? 유캔디 미지는 매번 소금만 맞다. 자신도 일을 하고 있는 거라고 감정을 폭발해요. 서류조차 받으려 하지 않던 로사식당 사장님이 내일 찾아오라고 연락하시네요.
역시 유캔디가 사장님과 미팅 자리도 마련하는 것 같아요. 미지가 미래의 세계를 아주 조금씩 희망으로 바꿔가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동분서주하는 미지 앞에 첫사랑 이호수가 나타나요. 학교 다닐 때 미래와 호수가 사귄다고 소문이 있었지만 호수는 미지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 미지와의 시간이 좋아서 만점자가 오답노트를 몇 시간째 적고 있으니 말이에요. 대형 로펌 변호사인 호수. 호수가 사내고발 외부 조사 변호사로 미래와 마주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미지는 박상영 수석과 관련 성관련 사건을 알게 돼요. 미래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미래의 위기는 단순 직장 내 괴롭힘으로 끝난 게 아니었나 봐요. 그 말미 로사 식당 사장님 전화를 받은 미지가 웃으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본 호수. 너 유미지지? 학생 때도 귀신같이 미지와 미래를 구분했던 호수. 좋아하는 친구를 어떻게 못 알아보겠어요? 호수 눈에는 미지만 보였을 텐데. 호수가 미래 인척하는 미지를 알아보는 것 같이 끝났지만 아직 들키진 않을 것 같아요. 호수가 미래를 좋아하는 줄 알고 속상해하고 상심하는 미지, 의심하는 호수 등 앞으로 할 이야기가 많잖아요. 호수가 눈치채는 건 조금 더 지켜보자고요. 1인 2역을 찰떡같이 소화한 박보영의 존재감이 빛나는 1, 2화였어요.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다음 영상은 미래의 두솔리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드라마 이슈였습니다.